승부욕에 과열되기 십상인 상남자들의 축구 경기를 객관적이고 냉정한 판단력으로 조율하고 축구답지 않은 축구는 싹 다 쳐내고 팬들이 진짜 축구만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축구계의 다크나이트이자 어둠의 기사인 줄 알았으나 일부 심판들이 뭣도 아닌 권위주의에 빠져 주관적이고 감정적인 판단력으로 경기를 망치고 축구 같지도 않은 것을 모조리 수용하여 팬들이 축구에 대한 부정적인 경험을 하도록 부추기는 축구계의 십적폐이자 카르텔 심용인 축구 심판들에 대해 알아보자. 그라운드를 누비는 스물두 명의 선수를 제외한 단 한 명의 중립 진영 수호자. 심판의 판단 하나로 수백 수천억이 오가는 파멸적인 결과를 불러올 나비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 직책이기에 공정한 판단으로 경기를 이끌어야 하는 책임감이 상당하며 이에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만 심판이 될 수 있어.
선수도 세계 무대로 나갈수록 잘하는 선수가 많은 만큼 세계 무대를 누비는 심판일수록 판단이 정확하겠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지극히 일반적인 생각이지만 생각보다 이 세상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단다. 애송아. 심판이라는 고귀한 직책을 수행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경력이 대단하고 높은 직위에 있는 일부 심판들은 날이 가면 갈수록 더욱 족같은 판정을 생산해내고 있지. 예를 들면 체임벌린의 핸드볼 파울을 보고 같은 빡빡대가리의 깁스에게 퇴장을 준다던가, 남아공 월드컵 결승전에서 니엘 대 용이 알론소 가슴팍 정중앙에다가 디아블 짬브를 시전했음에도 경고 한 장으로 심하이를 쳐버린다던가, 키슬링의 헤딩슛이 동네 풋살장 마냥 골대 옆쪽 구멍으로 들어갔음에도 그대로 득점으로 인정을 받는다던가, 경고가 좀 많이 나왔다고 해서 본인이 준 카드 개수를 까먹고 한 선수에게 옐로카드를 세 장이나 준다던가, 수많은 축구팬을 눈물 짓게 만든 갖가지 오심들은 칠 번 방의 선물 뺨치는 호소력을 자랑했어.
누구나 시행착오를 겪는 법이야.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보완하고 성장해 나가는 거 아니겠어?
결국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브이에이알과 골라인 판독기 등 현대과학기술에 힘입어 스카이넷 옹호자스러운 행보를 이어간 축구계는 보다 정확한 판정이 가능하도록 환경을 조성했지. 근데 만들어 놓으면 뭐하냐? 이 일부 십세기들은 본인 말이 맞다고 우기고 싶어서 직접 눈으로 브이에이알 확인하는 걸 꺼려하는가 하면 브이에이알 확인하는 새끼들은 동료 심판이 본인 오심으로 슬퍼할까봐 우쭈쭈 해주면서 눈 감아주지를 않나? 술 처먹고 일하는지 오프사이드 선도 반대로 긋지를 않나? 세상 이해가 안 가는 상황이 버젓이 일어나고 있어.
이런 일이 있고 난 후에는 심판의 권위에 문제가 생겼겠네. 심판의 영향력 줄이고 대충 수습했으면 됐지 왜 지랄이야?
개소리야 애송아. 몇 대 맞을래? 역으로 오심들로 인해서 심판의 권위가 무너질까 두려운 나머지 심판의 판정에 대한 규정을 강화한 결과 이제는 심판에게 항의하는 척만 해도 옐로가 주어지질 않나? 약간의 지연 행위만 있어도 곧바로 옐로 폭탄이 쏟아져. 치즈 추가한 치즈 크러스트 피자보다 치즈를 더 많이 주는 마당의 영향력을 줄이기는 개뿔. 아니 그래, 규정대로 옐로 주고 레드 주고 하는 건 좋다 이거야. 그럼 똑바로 줄돔 주고 말돔은 말아야지. 몇 명은 철룡인 골목대장 퉁퉁이 마냥 그라운드를 휩쓸고 다니는데 저거 왜 카드 안 줘요? 하고 물어보면 명령 불복종으로 치즈 악기발이를 당할 수도 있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 거야. 이러면서도 맨날 문제가 되고 논란이 되는 심판들만 중요한 경기에 배정받는 부분이 대체 그 내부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누가 해킹이라도 해서 알아와봐 제발. 사고치고 프로의식 없는 선수들도 문제지만 권위의식에 찌들어서 지들 맘대로 경기를 휘두르는 일부 조판들, 얘네들 문제가 더욱 싸가지가 없어 밴다. 앞으로 이 거지 같은 판정을 이번 시즌 내내 꾸준히 봐야 할 우리를 위해 축구팬들 화이팅! 선량한 심판들도 화이팅! 뿅!